어두 일단 고.
1회 성분을 안 킬게요.
할게요. 네, 키지 마세요.
네.
렉.
어우 진짜 징하다 렉.
핑 거.
약간 핑 렉 있어요?
없어 없어.
다행이네.
나 바탕 한번 맞았어.
2, 1 터져요.
시댁.
0초.
걸었어요.
힐 좀. 나이스.
리셋 시킨다 생각할게 그냥 50%까지.
냄.
깎고 5 4 3 2
리셋 리셋.
있어요.
1 3 2 리셋 1 터져요.
그래, 이딜이지.
이거 딜중지 할까요?
딜중지예요.
아니 더 때려요 더 때려.
네.
더 때려요?
뭐 아직 해양.
오케이.
3%까지 까요.
마지막 거 제가 쳐요.
그래.
2 1
이런 거 할게요.
그럼 저 4번이요?
그럼 저 3번.
5초.
아이고.
2번 할게요.
없고.
3 2 1 터져요.
뭐야 누가 3번 했어?
어차피 6명이라 하나 남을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
못 쳤어. 1번 칠게요.
아, 비윤이 저 3번 했으면 죄송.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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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3 2 1 터져요.
그치? 아직.
느려졌고 4초.
이거 스위치 안 할게요.
1포 1층 왼쪽 1층
저거
5번.
왼쪽.
6번, 6번.
아이고.
칼로스 1층 왼쪽.
오케이.
터져요.
네.
조심.
전 남는 거 할게요.
아,
권능 1분.
칼로스 2층 가운데.
권능 1분 전.
3 2
권능 1분 전.
2번 하겠습니다.
1 터져요.
전.
저 1번 갈게요.
네.
칼로스 1층 가운데.
칼로스 1층 오른쪽.
3 2 1 터져요. 2초까지.
네.
플러스 1포 했어요.
너무 빨리
1층 오른쪽 1층 오른쪽.
왼쪽, 왼쪽, 왼쪽.
오케이 왼쪽 갑시다.
3 2 1 터져요. 2초.
왼쪽으로 빨리 풀어버릴까요?
네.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칼로스 2층 왼쪽.
칼로스 2층 왼쪽 2층 왼쪽.
레이저.
2층 왼쪽. 권능 20초.
1 터져요.
1층 왼쪽.
1층 가운데.
3 2 1 터져요.
1층 왼쪽. 오케이.
보라색이요.
오야. 그거 보였다.
살았다. 3 2 1
권능 이제 오죠?
네,
터져요.
2층 왼쪽.
권능,
네, 권능
권능 조심, 권능
권능,
와요. 지금
조심.
썼어요 썼어요 썼어요.
권능.
권능 썼어요.
오케이.
2층 왼쪽이요.
저 극딜 20초.
레이저.
1 터져요.
3층 왼쪽.
스위치 3층 왼쪽.
9초.
3, 2, 1.
와, 나 무적도 안 쓰고 했네. 1페 극딜할 때 끝까지.
저도
아이온도 안 썼어요.
저도
왼쪽 풀고 이제 슬슬 넘어갈 준비. 극딜 콜 시간 해줘요.
네. 저 on이요.
저도 다 on이요.
터져요.
그럼
그대로 넘어가죠.
저도 아이온
on이네.
그대로 넘어가죠.
풀렸어요.
Bind 걸고 넘어가죠.
네.
2, 1, 터져요.
한 20초만.
8,
다이크 한번 살리고 갑시다. 다이크 살리고.
아, 다이크 오케이.
저 그리고 스택도 쌓을게요.
2, 1, 터져요.
이제 넘어가도 될 듯.
오른쪽.
예.
네.
어차피 뭐 넘어가는데 10초 걸리니까.
3, 2, 1.
넘어갔고.
해도랑 한 번씩 리필해주세요, 버프들.
네, 방금 했고요. 해도 한번 썼어.
확인.
넘어가기 직전. 1층.
찍어요.
찍텔.
2, 5, 5, 8.
내려왔어요. 걸어주세요.
걸었어요.
브레스.
터져요.
네.
브레스 킵.
3, 2, 1.
예.
쉘터 깔아주세요.
깔았어요.
3, 2, 1. 터져요.
아래.
또. 쟤네 지금 올려요, 쟤네.
쟤네 올려놨어요.
2, 1. 터져요.
찍기.
텔.
밀린다, 밀린다, 밀려.
예. 아, 2분 안 썼다. 씨. 자꾸 헷갈리네.
3. 계속 밀려요, 이거 폭탄 시간.
2분 썼어야 되는데.
3, 2, 1.
렉. 씨,
터져요, 이제.
칼로스 위치 브리핑 좀 해주세요.
찍텔, 찍텔, 찍텔. 오른쪽 아래. 1층, 1층, 1층 오른쪽.
1층 오른쪽.
오른쪽 아래.
2, 1. 터져요.
구체 활성화됐어요.
3층?
오른쪽.
3층 오른쪽.
루프핑 시야달 다 올라가요.
네.
제가 아래로 칠게요.
올라가라고?
저 5번 할게요. 5번. 저 5번.
올라가서 어그로 끌어줘.
오케이.
터져요.
1층 오른쪽.
1층 오른쪽.
브레스 브레스 42초. 브레스 42초.
아.
와.
찍텔 찍텔.
1텔 1층 왼쪽.
1층 왼쪽.
확인.
터져요.
저 도어 한 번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또 40초.
오케이.
아, 영상 안 찍었다.
일반 텔포.
2층 왼쪽.
2층 왼쪽.
2층 왼쪽 확인.
터져요.
밑에.
아이고.
1층 1층 오른쪽. 1층 오른쪽.
터져요.
오케이.
1번.
2층 왼쪽.
1층 왼쪽.
터져요.
헬포 했어요.
2층 왼쪽.
8초까지 따서.
오른쪽 활성화.
직텔
직텔.
오케이.
두 번 맞추신 분은 그만하고, 두 번 맞추신 분은 그만하고 오른쪽 비서.
1층 가운데.
네.
네.
쳤어요.
터져요.
2분 딜 돌았어요.
저 두 번 맞췄으니까 오른쪽으로 갈게요 이제.
네.
2분 딜 스킵. 이거 3분 딜 기다렸다 그대로 2패
칼로스 텔포 했어요. 1층
네.
진입.
왼쪽 1층 가운데 1층 가운데. 브레스
오른쪽
브레스.
브레스 브레스
작업해.
브레스.
브레스
오른쪽 작업.
36초.
썼고.
브레스 36초.
찍텔, 찍텔.
다음 다시 한번 말 좀.
직텔이에요.
찍텔.
오른쪽 작업하고
1층 왼쪽.
오른쪽 한 대 더 쳤어요.
네.
아씨 땡.
터져요.
1층 가운데.
이거 나 폭탄 콜 안 할게. 그냥 다른 것만 할게.
네.
네.
아 입장 시간 몇 초라 했죠?
이거
어, 권능.
아, 권능.
권능 뭐야?
2558.
아 제가 못 봤어요.
네.
죄송 죄송.
됐어 됐어. 집중하고 오른쪽 작업하고
다음 지금 13초 13초 23초
직텔 직텔 직텔. 1층 가운데 1층
지금까지만 놓고 나머지 싹 다
13초.
가운데.
왼쪽, 싹 다 왼쪽.
네.
왼쪽 오케이.
쳤어요.
싹 다 왼쪽, 싹 다 왼쪽. 왼쪽 풀고 들어갑니다.
오케이.
저 도어 한번 가능하신가요?
더 온이요.
1층 왼쪽.
화살 날아오는 거 조심.
떴어요, 가운데에서.
55.
칼로스 텔포 했어요. 1층 왼쪽 1층 왼쪽.
네.
1층 왼쪽.
텔 찍텔 찍텔.
찍텔.
텔.
55초.
1층 가운데.
이거 00초로 해야 되겠다.
나가, 나가. 알았어, 나가라고.
다음 거 20분
3층.
아,
30.
3층 왼쪽.
3층 왼쪽.
진짜 좀.
보라색.
이거 보라색. 한 번씩만 더 놓고 오른쪽 풀고 왼쪽 풀고 들어갑니다.
오케이.
네.
Breath breath breath
브레스.
브레스.
29초.
브레스, 진짜 미치겠네.
2층 가운데 아직도.
2층 가운데.
번 맞췄어요. 오른 왼쪽.
오른쪽 지금 파란색인가요?
직텔 직텔
찍텔, 찍텔.
직텔.
직텔.
와.
이거 다 바로 살아나야 돼요. 바로바로 살아나야 돼. 왼쪽 이거 오른쪽 지금 상태 확인 안 돼.
오케이.
보라색이에요.
오른쪽 가는 중 오른쪽 가는 중.
보라색.
아니야, 왼쪽 넣어야 돼. 왼쪽 그냥 왼쪽 넣어야 돼.
왼쪽, 왼쪽.
네, 왼쪽 더만
왼쪽
아, 근데 이거 못
네.
계속.
풀겠다 어차피.
아, 또 죽어.
찐파, 찐파. 왼쪽 찐파.
00초에 끝나 거의.
직텔 직텔.
5, 10초 남았어요. 이제 10초 남았어. 이거 다 넣어야 돼.
아이고.
네.
뭐야.
까비.
까비, 까비.
자기 너무 안 되는데?
이거 죽고 대기한 사람이 좀 많았어 이번 판. 일단 딜은 더 좋아졌거든.